중국 최초의 황제 진시황이 불로불사를 염원하며 먹었다고 전해지는 음식 전복. 최고의 진미로 또 보양식으로 사랑받고 있는 전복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전복하면 빠질 수 없는 한 폭의 그림 같은 섬 진도. 보배의 섬이라 불리는 이곳에 이십사 시간 전복 생산에만 매진하는 별난 사나이가 있다는데요. 그 주인공을 제작진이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여기 전복의 달인이 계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혹시 어디 계신지 아세요?
예. 아, 여기 있어요.
조심스레 내부로 진입한 제작진. 품격 있는 클래식 음악 속에 함부로 접근할 수 없는 기운을 풍기는 이분이 과연 오늘의 주인공?
제가 바로 전복의 달인 이평택입니다.
별난 세상 별난 수산인 오늘의 주인공 진도 참전복은 내가 책임진다 이평택 씨입니다.
왜 클래식 음악을 틀으신 거예요?
전복도 생물인지라 아, 그 저 음악을 들으면 감성이 좋아지잖아요. 응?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감성 속에서 자란 전복을 먹으면 그 사람들도 성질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일부러 저희는 클래식 음악을 항상 이렇게 틀어놓습니다. 전복하고 함께 듣고 있습니다.
어쩐지 별난 감성의 소유자인 듯한 이평택 별인. 하지만 별인의 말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 음악을 들으며 생산되는 음식은 그 맛과 품질이 탁월하다 해 이른바 뮤직푸드라 불립니다.
아, 근데 지금 전복은 왜 꺼내신 거예요?
식구들 먹으려고 전복 손질하려고요.
아, 전복 손질도 직접 하세요?
그러죠. 내가 왕년에는 전복 까는데 아주 베테랑이었어요.
아, 그러면 전복 까는 거 혹시 다른 분이랑 대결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무조건 내가 이기지. 예순아!
별인의 도전장을 받고 등장한 사람은 바로 심상치 않은 포스의 여동생 이예순 씨.
예, 자신은 없지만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별난 세상 별난 수산인 즉석에서 펼쳐진 깜짝 대결.
화이팅!
가자!
피할 수 없는 남매의 대결이 시작된다.
준비, 시작!
별인 주저없이 민첩하게 전복 손질에 돌입하는데요. 하나, 둘, 셋. 정확히 세 번 손을 움직입니다. 다시 볼까요? 하나, 둘, 셋. 세 번이면 끝.
거침없는 손질에 밀리는 애순 씨 위기입니다.
끝!
남매의 거침없는 대결, 별인의 승리로 끝! 별난세상 별난수산인 사상 가장 초스피드로 진행되었는데요. 일상이 초스피드라는 별인, 갑자기 어디론가 향하는데
빨리 가야 돼.
어, 어디 가세요?
빨리 따라와.
저희도 같이 가요.
양식장에 가는 거예요.
배를 타고 별인의 전복 양식장으로 가는 길.
다시마밭, 전복 먹이. 여기서 쫙까지 다.
전복 먹이로 쓰실 다시마도 직접 키우시는 거예요?
그러죠. 양식장 옆에 항시 밥 자리가 이렇게 자락하게 깔려 있는 거예요. 이게 다시마입니다. 전복 먹이.
오늘은 그동안 애지중지 키운 전복을 출하하는 날. 긴 시간을 품고 키운 녀석들이니만큼 내보내기 전 꼼꼼히 상태를 확인하는 별인.
열네 개 힘이요. 이 정도면은 삼 년? 나무 나이테처럼 이렇게 폐가해가 이렇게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나이테. 백사십 그램 정도 나가겠네요.
아, 전복 들어보면 무게를 아실 수 있어요?
그러죠. 거의 이 손에서 감이 오죠. 이거 한 백사십 그램 정도 나가요.
어, 한번 달아볼까요?
자신감 넘치는 별인의 말에 직접 검증에 나서는 의심 많은 제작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확히 백사십 그램. 별인 역시 전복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네요.
흔히 지금 우리 지역에서 나는 전복들을 참전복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전복이 으뜸이라고 말할 수 있죠. 깨끗이 손질했으니까 먹어봐.
<laughs> 이거, 이거, 이걸 통째로 먹어요?
어, 아니 반만 먹고 한 집에는 너무 크니까 어, 그대로 비워. 옳지. 음. 먹어. 몸에 좋은 거야.
감사합니다.
역시 진도 참전복 최고! 조개의 황제라 불리는 전복, 고급 수산물이니만큼 환경에 민감해 손길이 많이 필요하다는데요.
자연과 싸우는 사업이라 수시로 와서 점검하고 자주 들여다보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거의 매일 나옵니다.
수고하십시오.
어, 그래. 고생해. 응.
이렇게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다시 서둘러 공장으로 돌아온 별인. 혹시 아직도 뭔가 할 일이 남아있는 걸까요?
다 끝났는가?
네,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들어와. 맛있는 거 해줄게.
터프하게 제작진을 초대한 별인, 단백질과 각종 비타민이 풍부해 원기 회복에 탁월한 전복과 역시 보양식으로 으뜸인 낙지가 오늘의 재료. 야무지게 칼질 들어가는 별인, 전복을 위해 한식 조리사 자격증까지 취득한 능력자. 셰프의 음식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 짜자잔! 이것이 바로 별인표 매운 전복 낙지 볶음. 큼지막한 전복을 앞에 두고 감격을 숨기지 못하는 제작진. 맛이 어떤가요?
아, 무지 맛있네요, 진짜. 아.
음.
전복과 관련해선 못하는 것이 없는 별인. 그에게 전복은 남다른 의미를 지닌다고 하는데요.
전복을 한자로 풀이하면 온전할 전에 떡 쪽에 복을 쓴답니다. 근데 저는 이 모두 전에 복복자를 써서 모든 사람한테 복을 드리고 싶은 그게 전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복으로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싶다는 전복전도사 이평택 별인. 맛있고 질 좋은 전복을 공급하기 위한 그의 노력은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습니다. 진도 참전복을 널리 알리겠다는 그의 꿈. 별난세상 별난수산인이 응원합니다. 파이팅!